빈칸 테스트. 자, 특강의 일 강의 일 번. 자, 보면서 따라갑니다. 답지 있으니까 답지를 채우면서 같이 가도 돼요. 자, 육 번을 보겠습니다. 육 번. 음, 자, as weather begins to get nicer. 자, 해석을 해보면 세준이가
날씨가 시작.
날씨가, 그렇죠. Begin to 하면 뭐 하기 시작하다? Get nicer. 좋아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more and more resident, 이게 주어죠. 더 많은 주민들이 are walking or jogging in town.
마을에서 걷기나 조깅.
그렇지. 조깅을 더 많은 주민들이 하면서 할 때, as가 때죠. We are taking this opportunity. 우리는 이런 기회를 take, 갖고 있습니다. 갖고자 합니다. 자, 이런 기회라는 건 이제 뒤에 나온 기회야. 이제 이번 기회에 뭘 하고자 합니다. 자, to remind you. 자, remind가 뭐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쓰는 거죠. Remind. A of B죠, 원래가. A of B인데, 여기 of 대신에 that절을 써도 되는 거죠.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remind you, 그 다음에 that이야 what이야? 오케이. 자, 뭐라고 that입니다. 뭐뭐라고. 자, 그것이 illegal. It가 뭐야?
업,
일, it가 가주어. 그럼 진주어는 뭐야?
투어,
To work. 여기 to work 여기죠? 여기 진주어입니다. 그다음에 그것은 불법, illegal, 불법이다라는 것을 상기시킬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걷거나 조깅하는 게 거리에서. 언제요? When sidewalk is available on the road. 시작.
도보,
그지? Sidewalk이 뭐야? Sidewalk.
옆길
인도, 인도. 인도가 도로에서 available.
이용
이용 가능할 때 말이야. 그죠? Street에서 조깅하지 마라 이거지. 인도가 있는데 차도에서, 그지? 차도에서 그러지 마라. 자, 묶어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묶이는 거죠. 그죠? 요거를 상기시킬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조깅하는데 자꾸 어디서 한다는 얘기야? 차도에서 한단 말이야. 인도가 있는데 왜 차도에서 하냐 이 말이야. 그건 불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되셨죠? 되셨고, 자, 밑에 팔 번으로 들어갑니다. 팔 번.
자, 한 번에 갑니다. The police는 have been. Travel, Traverville 경찰은 어, numerous니까 엄청 많은 complaint, 불평을 목적어 있죠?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아, 능동.
능동이 답은 receiving 해야 되겠죠? 어, 불평, 불만, 이게 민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떤 민원이냐면 from resident, 주민들로부터의 미, 민원이야. 자, 어떤 주민이냐면 걱정하는 주민이에요. 걱정하는. 답은
To fear,
뭐뭐 하고 있는 fearing.
fear.
자, 걱정하는데 뭘 걱정하냐면 그들이 are going to hit the pedestrian. 아, 걔네들이 말이야, 사람들이 going to hit the pedestrian.
보행자를
보행자를 칠고, 칠까봐 걱정하는 거야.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냐면 이러한 개인들은 어떤 개인들이야? Sidewalk.
나 인도요.
Sidewalk이 어디야? 인도에서 걷는 개인이야? 인도에서 안 걷는 개인이야?
안 건,
안 걷는 거죠? 그럼 뭐야? Not walking. 다시 묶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죠. 자, as a result 뭐뭐의 결과인데요. of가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명사, 걷지 않는 이렇게 하면 돼요. 얘네들 때문에 이제 걱정하는 사람들의 민원이 있다. 사람들이 자꾸 그 보도 놔두고 인도 놔두고 자꾸 그 찻길로 다녀요. 이제 이런 불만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습니까? 자, 다 됐으면 넘어갑니다. 이 번. 이 번 갑니다. 자, 십일 번. Doing any career. 자, 세준.
어느 직업.
어떤 자, 일이든지 doing 하는 것은 주어죠? 그러면 시간과 노력이 걸립니다. 동사? Doing 동명사니까 takes 이렇게 해보자.
take, take,
But 그러나 음악을 하는 것은 이것도 주어죠. 그러면
require,
requires 이렇게 하는 거죠. Requires 요구합니다. 자, require가 무슨 동사였더라? Require, require 목적어 to동사, 동사죠.
오토,
가 하도록이죠. 가 하도록 요구하다. 얼개 오리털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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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quire. 음악을 하는 건 요구합니다.
You, 네가 너에게 뭐 하도록? 더 열심히 일하도록. 답은
또
to work harder. 그죠? 다시 어떤 일을 하는 거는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음악 하는 거는 특히나 더 열심히 해야 된대요. 그죠? 여기서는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그냥 일이야, 음악이야?
음악.
음악이죠? 그것은 not 아닙니다. nine to five. 이 뭔 말이야? nine to five.
아홉 시부터 다섯 시부터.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그렇지. 그런 existence, 이건 생활 그러네요. 자, 그런 일상적인 생활 그런 게 아니야. 네가 아홉 시 출근해가지고 다섯 시 퇴근하는 그런 게 아니야. 자, 형권이. The first priority 이 좋습니다.
번째.
오케이. 첫 번째 우선순위는 뭐 할 때 첫 번째 우선순위야?
그 좋은 선생님 되기.
네? 아니, 아니. 첫 번째 우선순위는 지금 위에서 뭔 얘기했어?
아,
음악하는 거, 음악, 음악, 음악에 관련된 거에서 첫 번째 우선순위, 네가 이제 음악 선생인가 봐.
음악 음악.
뭐냐면 to be a good teacher, 뭐 되는 거야? 좋은 선생이 되는 거야. 그리고요, to let, 자, 병렬구죠. To let, 요게 B죠? A는 to be, 이렇게 되는 거죠. Let your student, 학생이 know, 알도록 하는 겁니다. 뭘 알도록 하냐면 뒤에 뒷문장 봐야 되는데 what, that, 답은? 오케이, 뒷문장이 완전하죠 지금. 네가 are interested in, 네가 그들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것을 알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네가 그들에게 신경을 쓰고 있다. Care, care, 오케이, care, care. 이게 B, A 어디서?
아,
어, 그렇지. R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U가 X네. 그렇지. 자, 자 묶어라 그러면 여기서 묶어야죠. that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묶이는 겁니다. 다시. 자, 이제 음악 관련된 직업을 하는데요. 자, 우선순위는 먼저 좋은 선생이 돼야 돼. 그리고 뭐 해야 되냐면 학생이 알도록 해야 돼. 뭐가? 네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자, 일 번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여기 them은 학생이죠. 학생. 그렇죠. 학생. 오케이. 네, 어렵지 않죠? 자, 쭉 내려갑니다. 자, 십칠 번 들어갑니다. 십칠 번.
음, 형광. It's important. 여기 it 뭐예요?
가,
그렇지, 가주어입니다. 진주어지?
to,
오케이, 여기 to, 이거 진주어입니다. 자, 중요합니다. For student 의미상의 주어니까 학생들이 아는 것은 또 나왔네. What that?
네,
오케이, 뒤에 보니까 여기 동사고요. 여기 주어 있고 목적어 있죠? 그러니까 완전. 뭐라냐면 그들이 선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선생이냐면 knows. 아는 선생이에요. 뭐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뭘 하고 있는지를. 답은
what,
오케이, what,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뭘 하고 있는지를 아는 선생. 그리고 그리고 and 그리고 해지하고요.
has,
기타에 대해서 기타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선생. 해, 어, 지금 오케이. 여기도 병렬구조 헷갈리니까 요게 B면 A는 그렇죠, 그렇죠. 요게 knows입니다. 그죠? 기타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생을 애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묶어볼게. 자, 여기 that부터에서는 맨 끝에까지 이렇게 묶어야지. 그지? 그러니까 학생들이 알게 해주란 말이야. 네가 열정도 있고, 그지? 어, 네가 선생인데 애들이 원하는 게 하고 있는 게 뭔지도 다 알고 있고 그런 거를 깨닫게 해줘라. 다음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 뭔 얘기더라?
그 개인정보 없어요.
그렇죠.
인식카드.
오케이. 자, 어렵지 않으니까 십구 번 바로 봅니다. 십구 번. 세준, when 그러니까 when 너의 오래된 device 장치를 없앨 때, 처분할 때, 답. 오케이, getting이죠, getting. 자, 목적어 있죠, 여기. Get rid of가 없애다죠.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It's 중요합니다. It's가 뭐야? 그렇지, 맞아. 진주어 주세요.
음,
어, to take, 요거 진주어입니다. 그렇죠. 자, 중요합니다. Take step. Take step 뭐야?
저, 저, 저,
조치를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있는 to는 진주어가 아니고 이건 하기 위해서 해야 되죠. 음, 하기 위해서. 어, help 돕기 위해서. Ensure 보장하는 걸. 자, 뭘 보장하냐면 that 이하를 뭐 이 정보가 doesn't fall into wrong hand.
잘못된 걸로 들어가지 않
그렇지. 잘못된 사람의 손이죠. 잘못된 사람의 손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보장하는 걸 돕기 위해서 조치를 취해야 된다 말이야.
오케이. 그럼 뭐 제거하라는 얘기죠? 정보 같은 거. 그래가지고 어, 첫 번째, first, try to, 여기 동사죠. Try to use factory reset. 아, 공장 초기화를 사용해라. 많은 장치는 allow, allow 무슨 동사?
어,
auto 동사, 그죠? Allow auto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뭐 써야 돼? To wipe your device. 많은 장치가 너가 wipe your device, 너의 device, 기기, 그렇지. Wipe는 뭐라고요? <clears throat> 지우는 거죠. 음, 지우고 and nearly는 거의 모든 정보를 in its memory, 그 메모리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거의 뭐하도록 없애는 거죠. 깨끗하게 하는 거. 답은 clear, clear.
아, clear.
자, 병렬 다시. 요게 B야. A는?
말로 와이
어, 그렇지. 요게 wipe A죠. X가 여기 to죠. 그러니까 많은 장치가 그러니까 wipe하거나 clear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단 말이야. 그거를 이용해라 말이야. 함부로 놔두지 말고. 그럼 낚인다 이거야. 여기 사 번 바로 갑니다. 자, 사 번은 뭐죠?
한 번
응?
낭독해.
낭독해 하니까 와서 얘기 들어라. 얘 얘기 되게 많이 하던 애다. 뭐 이딴 거였죠. 자, 이십팔 번으로 바로 갈게요. 이십팔 번, 이십구 번만 볼 겁니다. 자, 세준이 갑니다. 에, some books.
몇몇 책은
그죠? 책의 일부는, 자, 책의 일부는 to Estes family story.
그 이 사람의 가족 이야기에
오케이. 거기에 어, 몰두하고 있습니다. 헌신되고 있습니다. 답은?
기부
네? 어, is devoted죠. 뒤에 목적어 없잖아, 지금. 그지? 네. 거기에 할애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as well as story인데요.
as well
어떤 이야기냐면 전해져 오는 거죠. Down from family and friend.
그 가족과 친구로부터 내려온
그렇죠. 전해져 내려오는 거니까 답은 패 오케이.
passed.
Passed. 전하다에 전하다. 전해진 거니까 이야기가. 이십구 번에 According to the reviews in Times, 여기에 review 비평에 따르면 이 이야기들은 뭐죠? 이 이야기들은 전해져 내려온 거야. Passed 이렇게 해서 Uh, down as, uh, as the family tale. 이 가족 이야기로 전해져 내려온 이 이야기는 would be suited to any family.
그 다른 가족들 그
그렇죠. 어떤 다른 가족에도 suit, 적합할 것이다. 자, 이거 체크할 건 any other 다음에는 보통 단수 형태를 써줘야 돼요. 이렇게. family는 단복수가 다 되지만 family 일단 형태는 단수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어떤 특정한 가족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아무 가족이나 다 적용이 되는 거단 말이야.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다 이 말이죠. Especially 특히 말이죠. In Mississippi 지역에서 특히 더 그래요. 근데 어떤 지역이냐면 이 지역이 이 가족들, 이 가족이 살았던 지역이에요. 그럼 where야 which야?
뭐야
오케이, 그렇죠. 자, 이게 왜 온지 어떻게 하냐면 이게 원래 자리는 in which를 써야 되는 거죠. In which인데 이걸 한 단어로 where로 바꾼 거야. 뒤에 lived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뒤에가 lived가 아니라 lived in까지 나오면 답이 뭐야?
위치.
그렇지. 이렇게 되면 그때는 which인 거지. 그죠? live in 하면 in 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오케이, 여기까지.